운동 끝나고 가는 길에 필 꽂혀서 나연이랑 에스파 앨범 사. 두둥. 카메라가 완전 미쳐버렸구나. 제 앨범 깡한 거 날렸어요 지금. 아 진짜 짜증나네. 여튼 나연이 앨범을 깎고 연 버전 포카는 이렇게 나왔어. 에스파. 에스파 것도 샀거든요. 사는 김에. 원래 나연이 거를 사러 가려고 했다가 에스파 것도 있길래 디지팩으로 사봤어요. 로켓 펀처. 카리나 로켓 펀처. 지젤을 사고 싶었는데 없더라고. 포스터는 당연히 카리나겠지? 어? 윈터네? 대박. 꺄! 그러면 두둔. 역시 역시 포카는 한 장만 들어있구나. 에스엠은 참 극악무도하다. 그러면 카메라 꺼지기 전에 하나 둘 셋. Oh my god! 미친. 지젤이 뽑았어. 미친. 최애거든요. 에스파 최애 지젤이. Oh my god! 어때? 와 진짜 마크 빼고 다 나오는구나. 사이언스입니다 여러분. 예쁜이들, 예쁜이, 귀요미들 앨범 깡 끝. 헤어질 결심 보러 왔습니다. 두둔 두둔 두둔. 끝나고 포토 티켓 뽑을 예정. 그럼 let's get it. 대낮에 소주병을 들고 다니는 여자가 있다? 그건 바로 나. 아, 와 진짜 재고조회 해가지고 있는 편의점 막 뛰어다녔거든요. 마지막에 하나 남은 거 개태어. 이렇게 짜릿할 수. 영롱하도다. 원소주. 현재 시간 출근전 택배를 뜯어보겠습니다. 귀여워. 반지예요. 유기견 후원하는 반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지손가락에 끼우고 싶어서 오픈링으로 샀어요. 포인트는 여기 이렇게 안쪽에 보면 강아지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엄지를. 그럼 출근해보겠습니다. 짠! 한상 차림. 다들 숨죽인 거 너무 웃겨. <laughs> 숨소리 내셔도 돼요.
저희 이 차 왔습니다. 오!
오, 대박 망했다.
아, Super easy. 꼭 한 손으로만 해야 하나요?
알면서 알면서 또 재차 물어보기.
아니, 난 할 수 있어.
그럼 나도 해냈는걸.
배씨 유명인이니까 난.
어머, 어머, 웬일이야? 이씨, 어머, 이씨 유명인 준비하세요. 날 놀리는 게 분명해. 자,
자, 지금 시작해. 조금씩.
양손 안 됩니다, 선생님.
징, 징. 집에 왔습니다. 카메라가 맛이 간 관계로 언박싱을 여기서 찍을 건데, 아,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 여러분. 선풍기 소리가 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것저것 택배 시킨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 아침에, 아침에 이걸 뜯어봤잖아요? 원래 요거랑 같이 택배가 왔던 게 뭐냐면, 와우! 짜란! 이게 뭘까요? 여러분, 제가 INSTAGRAM, INSTAGRAM 잠깐 홍보를 하자면, INSTAGRAM 놀러 오시면 제가 매일매일 뭐하고 사는지 아실 수 있거든요. 혹시 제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 INSTAGRAM으로 오시면 되고, 제 취미가 생겼어요. 바로 발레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이제 천슈즈를 살 때가 됐다. 나도 약간 프로 느낌 내고 싶다 해가지고 예쁜 포인을 만들기 위해서 천슈즈를 사봤고, 오, 열심히 서치해가지고, 오, 오, 딱 맞아. 포인했을 때, 오, 자, 여러분, 제가 유연하지 않아서 <laughs> 이렇게 생겼고요. 천슈즈 이렇게 생겼고, 포인했을 때 이렇게 고가 만들어져. 여기 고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너무 예쁘죠? 발이 지금 너무 예뻐 보이죠? 미쳤어. 너무 예쁘다. 나 쌉고수 된 것 같은 느낌이야. 근데 첫 주문 고맙다면서 열쇠고를 보내, 보내주셨는데 너무 귀여워. 토슈즈. 이거는 내가 진짜 소중하게 간직해야겠다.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오래 기다린 가방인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유튜버 우림님의 INSTAGRAM을 보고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옷 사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진짜 진짜 좋아하는 게 잡화들, 가방과 신발 사는 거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하, 진짜 너무 예뻐. 핑크 차돌이잖아요. 안 살 수가 없었어. 이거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이거 거의 한 달은 기다린 것 같은데 패딩백이지만 한여름에 들고 다녀도 너무 귀여울? 따란! 그리고 아이패드 딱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아. 제 아이패드 요거 칠 세대 새로 산 케이스인데 이것도 핑크. 보시면 알, 아시겠지만 진짜 완전 핑크 차돌입니다. 제가 이거 딱 가로로 넣으면 딱 들어갈 것 같은데 요즘 아이패드 들고 다닐 일이 많아져가지고 <gasps> So cute! 너무 귀엽다. 진짜 미쳤다. 그러면 이 패딩과 함께 보여드릴 게 또 있거든. 여러분 웃지 마세요. 이게 뭘까요? 스파오 보고 알 수도. 이 한여름에 뭘 샀냐, 정신 나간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정신 나간 거 맞고요. <laughs> 상여자 특 한여름에 패딩 입음. 이번 영상 제목 뽑았다. 스파오에서 미리 예약해가지고 후퍼를 팔았는데요. 이걸 왜 샀을까요, 제가? 저는 남자 걸로 샀고 남자께 디테일이 더 좋거든요, 이런 스파 브랜드는. 그래서 남자 걸로 샀고 엠 사이즈 저한테 딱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정신 나간 거 왜 샀냐? 아, 왜 샀긴 왜 샀긴요. 이것 때문에 샀지. 정성찬. 이거 어떻게 안 사냐고. 어떻게 안 사냐고 이거. 스파와 성찬이가 준비한 진수성찬. 미치겠다. 미치겠다 별들아. 너무 귀여워. 패딩 입고 썸네일 다시 찍어야겠다. 다시야 다시야 여러분. 집중 집중. 네, 됐습니다. <laughs> 살려주세요. 그리고 드림 콘서트 가서 입고 싶은 옷이 생겨가지고 또 샀어요. 우리 아이들이 드레스 코드를 정해줄 수도 있고 안 정해줄 수도 있겠지만 이거 샀는데 유니스 디자인이라는 옷을 샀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지도 유니스 디자인 건데 굉장히 굉장히 질이 좋거든요. 그리고 진짜 간지도 이런 간지가 없어. 솔직히 진짜 멋있죠? 이런, 이런 바지인데 입고 나오면 그냥 패셔니스타 그냥 등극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바지를 또 샀는데 딱 봐도 시즌이다. 이 재질을 뭐라고 하지? 유행하는 이 수건 재질 있잖아요. 이런 바지고 너무 멋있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 옷이랑도 찰떡이고 이 여기 회색이어가지고 회색 티랑 입어도 진짜 찰떡일 것 같고 그냥 완전 내 스타일이야. 원색에 미친 사람. 그래서 여튼 이렇게 샀다. 이거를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놀고 집에 들어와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방이. 카메라가 빨리 멀쩡히 돌아와 주길 기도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그러면 안녕.
어, 다, 다시 한번 더 쓰게 해볼게요. 어, 최대한 뒤로 빨리 포즈 해주세요. 아시겠죠? 준비 자세. 왼팔 떨어졌습니다. 더 들어주시고.
제가 산리오 참 좋아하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봐봐봐. 나는, 나는 쿠로미가 나와야 해.
봐봐봐. 로미쿠.
만약에 어 근데 이상한 애들 없을 것 같은데?
열어봐. 개구리 나오면 어떡해?
까만 튤립 모양 머리에 그 이상한 펭귄 같이 생긴 애 있잖아. 걔 나오면 울 거야. 잠깐. 두둥. 탁.
어? 귀여운데?
마이멜로디 나왔어. 마이멜로디. 대박.
헐, 근데 귀엽다.
진짜 개졸기야. 테니스채 들고 있어.
어머! 어, 귀여워.
헐, 귀여워.
어, 이건 괜찮다.
그치? 개, 개졸기인데?
이거 얼마 줘요?
이천오백 원 얼마 좋아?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괜찮은데? 개 괜찮은데?
나쁘지 않지?
오, 당장 내려가져가.
야, 이런 거 어디 가서 살, <laughs> 어디 가서 살려면 오천 원 줘야 되는 거 알지?
진짜?
산리오가 원래 비싸거든요. 미쳤쥬? This is egg in hell. 우리 메뉴의 끝은 어디인가? 아직 나올 게 두 개 더 남았음. 넓은 테이블 앉은 이유가 있다고. 셋이서 먹는데 이 크기의 테이블 시킨 이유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Oh my god. 초당 옥수수. 그냥 콘스프 아니쥬?
오뚜기 공수로 아니죠?
아니쥬, 아니쥬? 오뚜기 아니쥬?
설명을 되게 잘해주시.
와, 미쳤다. 비주얼 보소. 졸기탱입니다. 졸기탱. 따란. 따라라라라라라. 은남동 스티커가 맞길래 찾으러 가. 그려봐. 편의점 택배로 넘나 귀찮게 시켜가지고. 가자, 가자. 카메라를 드디어 고쳤어요. 메모리 문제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메모리 카드를 바꾸니까 짜라란. 그리고 티켓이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육 일이거든요. 마크가 코로나 양성이 뜨면서 콘서트에 참석할 수 없다. 공지를 본 지 벌써 하루가 지났어요. 너무 슬프지만 받아들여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처음엔 진짜 마크가 없는 콘서트 내가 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 라는 생각, 그런 못된 생각도 했지만 그래도 가야지. 가서 더 열심히 응원해야지. 그런 마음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티켓을 좀 자랑을 해볼까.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디지털 티켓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티켓이 왔고요. 그 다음에 아까 찾아왔던 게 봄봄봄 스티커. 제가 이거를 너무 옛날에 사가지고 요즘 시즈니들은
글자만 돼 있는 거 스티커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막 부직포 이렇게 예전에 쓰던 거 막 혼자 흔들고 있으니까 쪼까 민망해가지고 드림 콘서트 가서 좀 민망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 요즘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걸로 한번 사봤어요. 언니가 한번 따라가 보려고. 그래서 마크, 마크 하나 런진이 하나 해가지고 한 면씩 붙이려고 샀고 그랬어요. 굿즈도 샀거든요. 샀는데 그날 픽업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엄청나게 귀여운 게 왔는데 기다려보세요. 하나, 둘, 셋! 따라라, 따라, 따라, 따라라. 어떠신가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저는 마크 걸로 샀거든요. 산리오 캐릭터는 마크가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런진이 안 사고 마크만 샀고, 하, 너무 귀엽죠? 수박까지. 진짜 완벽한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정말 운이 좋게 일 차 판매 그거를 스파오 홈페이지에서 사는 거를 성공을 해가지고 지금 이 잠옷을 받았고, 사실 뭐 포카를 사니 잠옷을 주는 그런 격인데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다. 뭐가 예뻤냐고요? 비밀이에요. <laughs> 이렇게 해서 콘서트 뭐 따로 콘서트를 위해서 준비한 거 뭐 바지 그거 보여드렸고, 그리고 스티커, 티켓 이렇게 보여드렸고, 짐 싸고 이러는 건 콘서트 날 영상에 같이 콘서트 브이로그 영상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긴 분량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브이로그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브이로그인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잠옷도 종종 입고 나올게요. 핑크, 제가 진짜 환장하는 핑크인데 귀여워가지고 맨날 맨날 입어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바이! 그리고 드림 콘서트, 드림 콘서트, 드림 콘서트 가서 입고 싶은 옷이 생겨가지고 또 샀어요.